사개맞춤을 활용한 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엑시옴 CNC를 가지고 오늘 알아볼 내용은 어떤 내용일까요?
네, 오늘은 보이시는 것처럼 사개맞춤을 활용한 이 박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보통 사개맞춤은 어떻게 제작을 하나요?
일반적으로는 이런 사개맞춤을 할 때는 뭐 table saw라던가 아니면 루터 테이블에 지그를 활용을 해서 만들기도 하고요.
네. 네.
또는 손으로도 수작업으로도 많이 가공을 하시죠.
네. 근데 오늘은 저희는 엑시옴 CNC를 가지고 빠르고 쉽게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면 자체가 굉장히 쉽습니다. 도면 그리는 것도 굉장히 쉽고 그리고 가공하는 것도 굉장히 빨라요.
네. 네.
일반적으로 table saw라던가 루터 테이블을 활용한 것보다 훨씬 쉽고 빠르게 가공이 가능합니다.
네. 먼저 도면 그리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네, 그러면 V커브 프로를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도면을 그릴 건데, 도면 그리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왜냐하면 도면 그리는 프로그램이 있고 거기에다가 몇 가지만 추가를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우선 새로운 파일 생성을 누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부재의 사이즈, 저는 500에 뭐 400에 높이는 12T짜리, 전 12T짜리 합판으로 가공을 해볼 거기 때문에 12T짜리를 놓으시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XY 원점을 좌측 하단으로 놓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확인. 그래서 도구에 들어가시면 박스 크리에이터 들어가시고, 여기에서 보시면 뭐 폭, 깊이, 높이 뭐 이렇게 다 나오죠. 요 그대로 그냥 내 원하시는 사이즈로 만드시면 돼요. 저는 폭은 180으로 180mm, 180으로 할 거고, 깊이는 120mm, 그리고 가로 세로 180, 120에 높이는 80mm. 그리고 joint width는 뭐냐면, 저는 이제 사개 맞춤을 할 건데, 사개 맞춤을 할 때 그 튀어나온 부분, 숫장부 부분, 요 부분의 사이즈를 몇으로 할 거냐, 저는 그냥 12mm로 할게요. 그리고 allowance, 요거는 허용 공차, 허용량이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이게 0으로 되어 있으면 암장부하고 숫장부하고 딱 맞는 거고요. 저는 이거는 0.05로 해놓고 하면 약간은 틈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요 밑에 있는 부분들은 내가 무엇을 만들 거냐, 뭐 뚜껑 만들고, 뭐 바닥판 만들고, 사이드 만들고, 엔드 만들고 할 건데, 어쨌든 저는 육면체를 다 만들 거기 때문에 전부 다 checking을 하고요. Select Tools, 제가 공구는 어떤 공구를 써서 이걸 만들 거냐, 그래서 6mm, 저는 6mm 비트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6mm 비트로 선택을 하고, 조인트 타입은 저는 이렇게 square tabs라고 사개 맞춤이죠. 이렇게 암장부, 숫장부 있는 요걸로 할 거고, 뚜껑 부분은 플랫 타입으로 이렇게 해서 뚜껑이 싹 들어가게끔 이렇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OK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지정이 다 돼 있어요. 도면이 알아서 자동으로 만들어졌겠죠. 지금 요거는 180에 높이는 그러니까 120, 그리고 가로가 180에 세로가 120, 높이가 80, 저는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를 자세히 한번 보시면 요 검정색 부분은 제가 그 부재를 남길 부분들이고, 요 빨간색 부분들은 공구가 지나가는 부분들입니다. 지나가는 부분들인데 여기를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공구가 지나갈 때 그냥 지나가지 않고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 돼 있거든요. 뾰족하게. 요 이유는 공구가 지나가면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요 부분이 이렇게 알짜가 생겨요. 요 알짜가 생기지 않도록 한 번 더 안을 살짝 더 가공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공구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공구들을 요것도 이렇게 해서 요쪽 면과 요쪽 면, 그리고 요쪽 면과 요쪽 면이 딱 들어맞게끔, 알짜가 있으면 요 면과 요 면이 맞지를 않겠죠. 그래서 그걸 맞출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지금 요 초록색 부분, 요 부분들은 여기에 탭이 얹혀지는 거예요. 그건 제가 조금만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 공구 경로를 클릭을 하셔서 요거 공구 경로 미리 보기를 눌러보시면, 자, 현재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렇게. 그래서 요 공구 경로 이렇게 하시고, 자, 그래서 요거 전체 공구 경로를 미리 보기를 눌러보시면 이 두 가지 공구 경로가 다 나옵니다. 아까 제가 탭이라고 했던 부분, 그 부분이 요 탭이에요. 요거. 얘가 관통을 할 거기 때문에 요 탭이 없으면 얘가 흔들려서 툭 빠져서 비트에 닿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 탭을 마련을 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요 탭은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시 더블 클릭을 하셔서 공구 탭 2DB로 다시 볼게요. 지금 탭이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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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거든요. 탭 사이즈가 현재는 12mm의 두께가 0.25mm로 되어 있는데 저는 5mm의 두께도 5mm 이렇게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계산을 하시고 미리 보기 리셋을 하시고 전체 공구 경로 미리 보기를 눌러보시면, 자, 아까보다 작아졌죠. 자, 5mm 이렇게. 여기는 이제 양쪽 다 지나가니까 조금 더 작아진 거고 5mm. 자, 이렇게 해서 공구 탭을 놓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닫기 누르시고 요 공구 경로 클릭하셔서 공구 경로 저장, 한 파일로 모든 시각화 공구 경로 출력, 요거를 꼭 체크를 하시고 두 개를 같이 해서 그 포스트 프로세스는 무조건 AXIOM, 무조건 AXIOM으로 하셔야 돼요. AXIOM HC, 그 확장자는 MMG 파일입니다. 공구 경로 저장 하셔서 제가 원하는 요거는 박스 1 이렇게 저장을 해 놓을게요. 그러면 저장이 끝났습니다. 그럼 요 USB를 가지고 엑시옴 CNC로 가서 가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시옴 CNC를 가지고 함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셨습니다. 앞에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의 함을 저희가 만들어 봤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사개 맞춤으로 가능하고요.
네.
이 뚜껑 또한 사개 맞춤으로도 가능은 해요.
네.
그런데 우선 도면은 이렇게 플랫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요 두 가지, 이 두 가지의 그 박스가 차이점이 약간 있습니다.
네.
자세히 보시면 요거는 비트를 좀 큰 걸 썼기 때문에 여기가 약간 R값이 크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비트를 좀 작은 걸 썼기 때문에 R값이 좀 많이 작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섬세하게 만들려면 R값이 작은 비트를 쓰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냥 좀 빠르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R값이 좀 큰 비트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R값이 큰 비트를 써서 만든 요 구멍들이 하나의 패턴처럼 보여서 예를 들어서 아동용 가구나 이런 데에서는 이런 패턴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지그를 활용하거나 수공구를 활용했을 때에 일일이 마킹을 해줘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가공을 해줘야 되는데 도면 하나만 그려가지고 간단하게 가공까지 끝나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네, 우선 도면 그리는 것 자체가 보셨다시피 굉장히 쉽고요.
네.
가공하는 것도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까지 엑시옴 CNC를 가지고 사개맞춤을 활용한 박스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엑시옴 CNC의 또 다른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